오늘 도배된 게 버핏 비트코인 공짜로 줘도 안 받겠다. 예전에도 계속 이 얘기를 했었는데 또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뉴스에 도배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또 이제 비트코인 하락의 주 하락 요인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 다음에 그 버핏은요, 이전에 그 닷컴 버블 당시에도 인터넷이 활성화될 타이밍에도 인터넷은 쓰레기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결국 투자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비트코인도 공짜로 줘도 안 받겠지만 이 블록체인 관련 은행이나 그쪽 관련주들은 사고 계셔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뭐 이제 가치는 없다라고 얘기하는, 왜냐면 비트코인 자체는 생산성이 없기 때문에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지 않아서 쓰레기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비트코인으로 수혜받을 수 있는 그 돈을 벌어오는 기업에 대해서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걔들 주가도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떨어지겠죠. 근데 돌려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좀 능구렁이 같긴 하죠.
그렇죠.
그리고 워렌 버핏 모든 비트코인 다 줘도 25달러에도 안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건 좀 충격적이라서 이제 모든 기사가 다 도배됐더라고요.
한마디 해야죠. 안 팔어.
아, 우리도 안 줘.
<laughs> 우리도 야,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받아먹을 사람이
우리도. 오, 할아버지 안 줘. 할아버지한테 안 줘.
여기에 공 하나 더 붙이면 뭐예요? 할아버지한테 갈 비트가 어딨어?
오.
공 하나 붙이면 어떻게 해요? 우리 시청자들 미친 듯이 사지?
그렇지.
하나 더 붙어도 우리 미친 듯이 사.
그렇지.
하나 더 붙어도 우리는 미친 듯이 산다고.
25,000이어도 이제 풀매수지. <laughs>
아니, 우리가 먹을 것도 없는데 어디 와서 숟가락을 얹어?
그렇지, 그렇지.
3년 만에 주주총회를 했거든요.
네.
비트코인 관련 암호화폐 자산에 대해서 이제 강력하게 비난을 하셨고요. <coughs> 그다음에 만약에 당신이 세상의 모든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다. 그것을 25달러에 나에게 제안한다고 하면 나는 그것을 받지 않을 것이다. 안 준다니까. <laughs> 응, 가장하지 마. 안 줘.
그렇지.
다 내 거야. 농지의 일부 또는 미국의 아파트를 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요거는 나도 갖고 싶긴 하다. 근데 농지 나도 갖고 싶긴 하다.
농지나 아파트 일부는 조금 괜찮지.
야, 농지나 아파트를 일부를 살 것이라 말하는데, 근데 사실 비트코인 25달러면 이거 안 사고 비트 사야죠. <laughs> 아파트고 나발이고 25달러면 비트 사야지.
비트 사이지.
전 세계에 있는 비트 내가 다 사야지.
그렇지.
야, 비트코인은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기 때문이다. 근데 사실 뭐 테슬라는 뭐 매출이 잘 나와서 주가가 그렇게 폭등했나? 요즘에는 그 매출이 잘 나와서 산업에 대해서 뭔가 엄청나게 이익이 많아야지만 주가가 올라가거나 가치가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요즘 세상이 저는 이거 같아요.
예. 뭐야?
원피스 같습니다.
그죠?
꿈과 희망을 팔면 가격이 올라.
그죠? 그래서 옛날 구닥다리 같은 마인드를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워렌 버핏 증시 도박판이 되었다. 맞죠? 이제는 거의 증시판 도박됐죠.
그쵸?
그래서 비트코인 아무런 가치 창출하지 못할 뿐 아니라 가치를 창출 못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죠.
그 또 뭐라 그랬냐? 워렌 버핏 오래 쫄면서 살면서 어리석고 악하고 나쁘게만 보이게 하는 것들을 피하려고 노력하는데 비트코인은 세 가지를 모두 가졌다. 자, 보시면은 너무 빠졌나? 우리 멍거 형님이 멍 때리다가 알리바바 절반 손절했습니다. 멍거 할아버지가 알리바바 엄청나게 물타기 하셨죠?
네네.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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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예, 절반 팔았습니다.
아, 잘.
왜 팔았나 그랬더니 비트보다 더 빠졌어. 70% 빠졌습니다. 아, 예, 이거 알트코인 사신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알트코인 사신 거 아닌가?
눈물의 손절이구만, 이거.
야, 비트도 이 정도 안 빠졌는데, 주식 짱짱맨이라고 말했던 멍거 형님, 야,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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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타기 하다가 절반 털었어요.
팔마다. 아.
뼈는 내가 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멍거 형님 눈물의 손절을 하셨습니다. 또 지금 그 워렌 버핏이 뭘 갖고 있느냐 주기를 봤더니 그 애플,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야, 코카콜라는 진짜 엄청나게 울고 먹는 것 같아요. 얼마 가지고 있진 않네요.
네네.
엄청나게 울고 먹는 것 같습니다. 코카콜라 이렇게 이제 포트폴리오 비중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워렌 버핏 증시 진짜 도박이라고.
네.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이제 그 매출에 나오는 영업 이익보다도 PER가 이제 너무 넘어섰기 때문에 그 가치가 너무 올라갔죠.
네, 맞습니다.
그 증시가 도박판이 됐다. 월가를 신랄하게 비판했는데 이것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월가에서 예전처럼 월가도 많이 변질된 것 같아요. 선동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하면서 월가도 많이 변질된 거, 이것도 공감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뭐다 우량한 종목이 짱짱맨이다. <laughs> 근데 왜 그 2007년 4분기에 비해서 왜 금액이 줄었느냐?
떨어졌거든. 떨어졌거든.
추매하셨거든요. 추매하셨는데 가격이 아무튼 화이팅! 네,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저 비트코인 사실 뭐 가격은 계속 조정을 받고 있고 나스닥을 따라가긴 하지만 이 거래소에 있는 물량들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 그다음에 새로운 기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죠.
네네.
우리나라 뭐 웬만한 기업 다 들어가잖아요. 뭐 삼성, LG, 요즘에 백화점, 월마트 다 들어가고 있잖아요.
다 들어가요.
그런 것처럼 이제 지금 과도기가 아닌가, 아직 규제나 가이드라인이 잡히지 않은 과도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 뭐 어차피 다 빠지고 있잖아요. 뭐 비트만 빠지면 뭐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 알리바바처럼 마이너스 70%는 아니잖아, 비트가.
훨 낫지, 비트가.
이게 손절할 타이밍은 아니잖아.
멍거 선생님 비트였으면 절대 못 팔았지. 안 팔았지.
그쵸? 그래서 어차피 다 빠지니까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당장 힘들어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뭐 다 빠지니까요. 그 다음에 JP모건의 최고 경영자가 블록체인 특화기 디지털 화폐가 흡수할 것이다. 디지털 화폐가 나오면은 이제 블록체인 기술들 많이 활성화될 거다라는 얘기 나오고 있는데, 지금 CBDC가 나오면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가 다 망할 것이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그 빡빡이 교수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많지, 많지.
요즘에 야 CBDC 나오면 그 비트코인 망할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데 사실 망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CBDC가 나온다 하더라도요, 전 세계 그 화폐를 흡수하려면 암호화폐 밀폐가 깔린 다음에 이거를 환전하는 수단으로 사용을 해야 되지, 얘네들이 가서 그 국가의 화폐를 이용이 된다?
그러진 않을 거냐. 반미하는 국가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뭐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CBDC가 나온다고 해서 암호화폐가 망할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오히려 호재로 가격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CBDC로 나온다는 건 뭡니까? 화폐를 짱 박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부자들은 돈을 짱 박을 수밖에 없어. 전 세계 GDP의 10% 이상이 뒷돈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짱 박아야 돼. 뭘로 짱 박아야 돼? 비트 이더리움으로 짱 박아야지.
음.
그런 것들 때문에도 있고, 그 다음에 활용도가 비트코인이 높기 때문에 절대 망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시총 2천억 원인데 페이코인 결제 서비스제 위법 판단 나오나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허가를 안 받았어요, 내가.
이게 어떻게든 뭐 시행을 한다고 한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시가총액 2천억에 달하는데, 그 다들 아시겠지만 작년, 재작년에 그 국내 김치코인의 역사를 종을 땡 하고 쳤던 게 페이코인이죠.
그래서 쭉 올라갔었죠.
페이코인이 먼저 땡 하고 치면서 스타트를 끊어서 미친 김치코인들이 펌핑이 왔었는데 그 뒤로 망했죠. 이렇게 떨어졌는데, 그 거래량 보면 원래 업비트였는데 그 빗썸으로 원화마켓 상장하면서 이렇게 완전 초 그 김치 코인인데, 사실 시중은행으로부터 실명 계좌를 받지 못하면 페이코인을 이용한 결제 서비스를 위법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심각합니다, 이거.
그래서 지급수단으로 이용하는 코인 발행업자에 대한 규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그럴 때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법인을 해외로 옮겨. 그 위메이드 이제 규제 피하려고 두바이로 이제 빠스런합니다.
야, 똑똑해, 똑똑해.
아, 야야야, 국내에서 비트코인 졸라 팔아먹었는데 욕먹을 것 같으니까 우리 두바이로 가겠다.
지사 설립한 돈, 너희 돈.
그렇죠. 여러분 돈이죠. <laughs> 야, 니들 빠스런해. 위메이드처럼. 야, 규제, 아, 나는 모르겠어. 해외로 나가버려. <laughs> 아무튼 이거의 규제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뭐 나오진 않았는데 아마 좀 규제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드네요.